안녕하세요. 시큐어멘토 지니입니다. CPPG 자격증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개인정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CPPG는 한국인터넷포럼에서 발급하는 국내 민간 개인정보보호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 518개의 회사에서 개인정보보호, 보안, 전산 분야에 취업을 할 때 CPPG 자격증 소지자를 우대하고 있습니다. ISMSP 인증심사원 시험을 볼 때 개인정보보호 경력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 개인정보보호 경력 1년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시험 응시료는 13만 원이고 단체는 20% 할인, 학생은 50% 할인을 받게 됩니다. 시험의 합격률입니다. 2020년에는 12%, 2021년과 2022년에는 26%로 2020년 대비 13%가 올라갔어요. 하지만 이 수치는 독학하기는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험의 난이도입니다. 이 시험의 난이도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ISMSP 인증심사원이 가장 어려웠고요. 그 다음은 CPPG, 보안기사 필기, 실습 순서로 좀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시험의 일정입니다. 2024년도에는 총 3회 시험이 있습니다. 4월 초, 8월 말, 12월 초 이렇게 3회 시험이 있고요. 가장 빠른 시험은 41회, 4월 7일 날 보는 시험입니다. 원서 접수는 2월 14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CPPG 시험은 5가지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험의 합격 결정 기준입니다. 시험은 총 5가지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매 과목마다 40점 이상을 받아야 되고 총점은 60점 이상을 받아야 합니다. 개인정보 보호 이해는 10점, 개인정보 보호 제도는 20점, 개인정보 라이프 사이클 관리는 25점, 개인정보의 보호 조치 30점, 개인정보 관리 체계는 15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배점이 낮다고 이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하게 되면 과락이 되어서 시험을 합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배점이 낮더라도 골고루 잘 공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참고 자료입니다. cpptest5or.kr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개인정보관리사 자격 검정 대비 가이드북이 있어요. 이 자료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개인정보보호법, 시행령, 3단 비교표, 개인정보의 안전성 확보 조치 기준, 개인정보 영향평가에 관련된 고시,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리체계 인증 등에 관한 고시, 그리고 각종 해설서와 가이드를 꼭 읽어보시고요. 이 자료는 시큐어멘토 카페에서 CPPG 참고자료 게시판을 참고해주세요. 개인정보보호법 3단 비교표는 go.kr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개인정보보호법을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여기 3단 비교표가 있거든요. 이 3단 비교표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법과 시행령, 시행규칙 이렇게 비교된 내역이 있어요. 근데 시행규칙은 현재는 존재하지 않고요. 이렇게 비교해서 볼 때는 인용조문 3단 비교를 꼭 클릭을 하셔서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보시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시험 대비 전략입니다. 시험을 공부할 때 평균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평일 3일 동안은 두세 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토요일에는 4시간에서 6시간 공부를 해야 됩니다. 법령과 해설서, 가이드는 최소한 5번을 읽어보세요. 법, 해설서, 가이드는 원문 그대로 좀 자주 읽어보면서 숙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시험 보기 한 달 전이라면 기출문제를 꼭 풀어보시고요. 틀린 문제만 계속해서 풀어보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시험 전날에는 좀 공부가 좀 덜 됐더라도 컨디션을 위해서 일찍 잠을 잡니다. 시험 당일 꿀팁입니다. 시험 당일 시험 시간 1시간 전에는 시험장에 도착하셔야 되고요. 지문을 읽을 때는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모두 고르시오, 2개 고르시오, 3개 고르시오 이런 지문을 잘 읽어보시고요. 문제를 풀 때 한 문제당 50초 안에 문제를 풀어보시고 모르면 세모 표시를 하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시험 종료 20분이 남았다면 마킹을 시작하세요. 네, 이렇게 시험을 잘 준비하셨다면 CPPG 시험에 합격하실 텐데요. 이렇게 시험을 합격하시면 CPE라는 계속 전문 교육을 들어야 됩니다. 이 CPE의 목적은 전문성을 유지를 하고 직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나서 합격일자 기준으로 2년마다 CPE를 40시간 채워야 됩니다. 이 자격유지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자격유지 기간 내에 CPE를 40시간 등록을 하면 유효기간이 2년이 연장되게 됩니다. CPE로 인정하는 주제입니다. CPPG 시험 범위였던 5가지 과목에 해당되는 내용이라면 CPE로 인정이 되고요. 또 그게 아니라 보안교육이나 개인정보보호교육, 컴퓨터 통신과 컴퓨터 공학 교육도 CPE로 인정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CPPG 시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